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할인 5위입니다. 씨게이트 One Touch HDD는 2TB 용량과 데이터 복구 서비스 덕분에 중요 파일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세련된 로즈 골드 디자인과 휴대성도 뛰어나고 3년간 무상 서비스를 제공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WD Elements Portable 외장하드는 1TB 용량으로 가볍고 컴팩트하며 USB 3.0 지원으로 빠른 전송 속도를 자랑합니다. 파우치가 포함되어 있어 안전하게 휴대할 수 있어요. 믿을 수 있는 WD 제품으로 만족스럽고 저장 공간이 필요한 분들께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1TB 삼성 HDD는 안정적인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외장 저장소에 적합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서비스와 교환 시스템도 장점입니다. 2위입니다. 히타치 HGST New TOURO 외장하드는 1TB 용량으로 튼튼하고 섬세하게 디자인되어 있어 대만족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WD 엘리먼트 포터블 외장하드는 저렴한 가격에 2TB의 대용량을 제공하며 일반적인 사용에 적합해 만족스럽습니다. 단, 전류 소모에 주의해야 합니다.